네, 강프로입니다. 자, 엔비디아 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지금 미국 시장을 이끌고 있죠. 뭐 애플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종목군들도 좋죠. 강하고. 근데 이런 부분들이 엔비디아보다는 지금은 시세 측면에서는 약간 떨어집니다. 시가총액 순위로 보면 지금 엔비디아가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쳤습니다. 시월 팔일 날 마감된 미증시 기준에서고요. 지금 시가총액 이 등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다는 것이고, 매출 규모 면에서 본다면 또는 이 규모 면에서 본다면 애플보다는 좀 떨어집니다. 근데 앞으로 추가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부분을 시장에서 인정을 해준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의 실제 주가 추이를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엔비디아 같이 거대한 기업이 이십삼 년 초반에 거의 한 십 달러 초반부터 시작해서 백사십 달러까지 열 배 정도의 상승을 한 겁니다. 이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일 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이만큼 강, 강세를 보일 수 있는 부분은 사실상 <laughs> 엔비디아나 뭐 미증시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군들 말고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지금부터도 좋겠느냐, 그 부분을 봐야겠죠. 자, 엔비디아의 최근 실적 추이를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회계연도의 일 분기, 이 분기까지 실적이 나왔는데 합산해서 육십조 구천이백이십억 원 한화 기준입니다. 자, 달러 기준에서 본다면요, 육백구억 이천만 달러, 전년 대비해서 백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는 요인이 뭘까요? 에이아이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렇고, 에이아이 시대는 계속해서 확장 국면에 있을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 초입 단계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 설비, 그쵸, 밭을 갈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지피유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는 확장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죠. 이제는 서버에서도 직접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겠다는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엔비디아 지피유 그리고 쿠다로 이어지는 이 하드웨어와 어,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다 장악을 했고, 이거를 판매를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서버까지 제작을 하면서 기존의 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나 델 컴퓨터의 아성을 그냥 넘보는 아마존까지 잡아먹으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어, 실제 그 젠슨 황 씨이오가 나와서 한 얘기를 들어보면 엔비디아도 지금의 성장세를 이어갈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자체가 소프트 랜딩, 연착륙이 목표예요. 서서히 성장률이 낮아지는 부분, 지금의 성장률을 어떻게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 자, 보세요. 전년 동기 대비 백이십 퍼센트의 상승, 그리고 이렇게 실적이 급격하게 좋아지는 부분, 이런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은 에이아이 초입 단계에 있기 때문인데, 이게 계속해서 이런 정도의 성장세가 나올 수 있을까? 근데 그게 아니라 성장세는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실적 수치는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시장에 녹아있지 않는다면 엔비디아는 당연히 급락이 나왔겠죠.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볼 수 있는 부분이, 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입니다. 성장세를 이어갈 수 없으니까, 그리고 규모도 줄 수밖에 없으니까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어떻게 됐나요? 여기 십오 퍼센트 상승했다고는 했지만 백이십이 달러에서 어디까지 빠졌나요? 여기 사십 달러 전후까지 빠졌죠. 충분한 거의 뭐 급락세가 나온 겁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이쪽 구간에서 빠졌나요? 안 빠졌잖아요. 그쵸? 이걸 가지고 이제 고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점 맞아요. 근데 forward 피이알 기준에서 삼십 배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앞으로 실적에 대한 확인 과정이 있는 거다. 이런 부분들이 한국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국 시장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지 보잖아요. 그러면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매매를 했을 때 십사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이 만들어지고요. 실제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을 때 한국 시장에 뭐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군들, 그리고 장비 관련된 종목군들을 매매했을 때 예를 들어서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군들입니다. 어때요? 그쵸? 단기간 시세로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압도할 만큼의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그쵸? 엔비디아를 보면서 한국 시장까지 확장시켜갈 수 있다는 점, 당연히 엔비디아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디아이나 이런 종목군들이 꾸준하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구간 구간별로 계속해서 수익 구간 만들어내죠. 그리고 고가 돌파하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알테오젠, 한국 시장에서 알테오젠 빼놓고 볼 수 없겠죠. 미증시 기준에서 일라이릴리 같은 그런 종목군들, 제약주들이 강세를 보였을 때, 물론 일라이릴리는 비만 치료제 관련된 부분 때문에 강세를 보인 건데, 거기에 맞춰서 한국 시장에서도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을 때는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계속 갱신을 해 나가잖아요. 여기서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떻게 나오고 있나요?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해 가고 있죠. 이런 부분들 지금은 너무 많이 올라서 실적을 확인하는 과정에 있다. 이런 구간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한국 시장하고의 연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론 미국 시장이 훨씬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를 드리고요. 유튜브 라이브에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엔비디아나 그리고 미국의 강세 종목군들, 그리고 나스닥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쭉 보시면 뭐 전체적으로 강세 종목군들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블루엠텍 급등 나왔고요. 브이티 급등 나왔고요. 쭉 내려보시면 현대로템 지금까지 강하죠. 쭉 내려보시면 다 바이오예요. 유한양행 에프디에이 통과 소식 계속해서 강세 종목군들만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라이브에서 엔비디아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기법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엔비디아로 다시 넘어와서 보면 내가 엔비디아를 봤을 때 많이 올라오고 가격 부담이 있는 거 사실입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어, 나스닥 백 이거는 계속해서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겠죠. 왜 그럴까요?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오백 개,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테크 기업들 중에 백 개 모아놓은 지수입니다. 자, 그러면 탈락되는 건 빠지고 올라오는 건 여기 다시 포함시키죠. 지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물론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고 이격이 발생했을 때는 조정 구간이 있죠. 근데 여기에 맞춰서 그때그때 시대별로 이끌어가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엔비디아고, 엔비디아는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요. 직전 일 년을 보더라도 진짜 뭐 한 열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이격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이지, 뭐 블랙웰에 대한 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뭐 블랙웰의 뭐 사기극이다, 이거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아니면 내가 쓰고 있는지 모른다거나요. 우리 지금 일반적으로 피씨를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은 엔비디아 지피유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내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교체 주기가 엄청나게 빨라요. 이 년, 삼 년 주기로 계속해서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엔비디아가 그걸 계속해서 더 높은 성능 그리고 더 낮은 전력의 높은 성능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냅니다. 실제적으로. 그리고 그 서버를 직접 만들어주는 그것까지 간다면 지금 실제 매출 파이나 이익에 대한 규모는 훨씬 더 커질 수 있고, 블랙웰 이후의 성장세는 지금 젠슨황이 직접 나와서 이야기한 내용이 뭡니까? 주문량이 너무 나와서 감동이다. 그리고 어저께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급등세를 보였는데 뭐라 그랬느냐? 엔비디아 지피유가 분기당 십만 장씩 나간다. 이게 어디예요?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에서만. 근데 델도 있고 아마존도 있고 테슬라도 있고 구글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있죠. 자체 칩을 개발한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이 쿠다 이 생태계까지 갖춰놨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엔비디아의 어, 엔비디아가 언제 뭐 과거에 있었던 그 사장된 기업들처럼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젠슨황의 행보를 보면, 그리고 그동안에 해왔었던 이런 그 사업 구조를 보면 쉽지 않을 겁니다. 그쵸? 뭐 다른 데서 뭐 침투하기 쉽지 않을 거니까 이쪽 구간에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타점 잡고 어떤 식으로 가격을 봐야 되는지, 그쵸? 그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뭐 이 내용도 지금 보면 뭐 지금은 뭐 한국 시장에 대한 내용도 있지만 제가 미국 장에 대한 부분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엔비디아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켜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얼마에 사야 되는지 또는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겠죠. 이 두 가지 내용을 제가 십칠 페이지 이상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가져가서 공부하시면 되고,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엔비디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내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왜 가격을 먼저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젠슨황은 어, 과거에도 지금까지도 정말 대단하다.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블랙웰은 어, 지금 뭐 출시 지연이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칩렛 구조로 처음 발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패키징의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뭐 결함이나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어, 이제 뭐 일반 사용자용으로는 오공구공이나 이런 쪽은 뭐 내년 일월 달 정도에 발표가 되고 오공팔공 기준에서 뭐 한 십일월 정도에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오기 전에 그리고 실적 발표가 되기 전에 타점 잡고 매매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면 영상 다시 돌려보시고요. 그리고 종목단에서 궁금하다 싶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고, 이해가 되셨을 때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